다이애나! 다이애나 어디 있니? 아, 나는 진짜 네 화장법이 마음에 안 들어. 야! 야, 이거 지금 <laughs> 점이잖아, 점. 빨개. 안녕하세요. 오늘 저녁에 파티 갈 건데 지금 팩을 하고 저녁에 갈 거예요. <laughs> 응? 이것 좀 붙여봐봐. <laughs> 근데 아, 눈 딱. 아, 딱.
귀여워.
짠. <laughs> 건조하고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키고 피부 표면의 각질 환경을 개선하여 탄탄하고 우아하게 빛나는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빛나는 피부를 경험하세요.
탄탄해져야 돼, 근데. Just one more time. Just one more time. 오늘 머리를 따볼 거예요. 빨간 머리 앤 컨셉으로. 오늘 머리를 따주실 저의 헤어 담당 디자이너. 디자이너 남. <laughs> 아니 근데 난 이 대 팔로 해서 양갈래 나눌 거란 말이야. 해보자.
이렇게만 묶어도
아니요, 그거 빨간 머리 안 하네. 머리 도대체 왜 이렇게 닦는 걸까? 잠깐만 잠깐만, 맨 끝에 거랑 어 들고 있어.
여기 가운데.
내가 중간 거.
응.
중간 거 잡아. 제가 따볼게요. 저희 디자이너 남이. 아 근데 왜 이렇게 닦고 있지?
어, 귀여운데?
아니 모자라 보여.
오,
두 갈래로? 두 개로?
귀엽지?
어, 나쁘지 않다.
<laughs> 저 진짜 무섭다.
이거 삐삐인데? 삐삐로 갈까?
어, 느낌 있다. 오, 괜찮다.
내 얼굴 봤나?
귀여운데?
파운데이션을 먼저 발라줄 거예요. 이거 뭐야? 레블론 빠른 선날림 톡톡톡톡톡. 됐다 안
Nope.
주근깨를 그릴 건데
주근깨 그린다고?
어, 컬러가 잘 돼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뭐죠? 와 이러.
넌 도구가 왜 나오냐? 그리고 쉐딩 이런 거 없어?
아니 이거 쉐딩?
그거 하지 마.
Nope.
왜?
다 지워, 다 벗겨지고 있네.
아이라인 아니가?
눈썹 그려야 돼?
없잖아, 눈썹이.
그래, 눈썹 있는데. 근데 얼굴 보고 그리는 거 맞지?
응.
너무 눈썹 강력. 나는 진짜 네 화장법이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지울까?
Nope. 아니, 좀 가해도 되지.
아니, 응?
괜찮지? 응. 빨간 머리는 화장하나?
응. 아니, 안 하지. 근데 쌩얼이 죽은 거.
빨간 머리 파티 갈 땐 화장하겠지.
예쁘게 하는 거 좋아하니. 야. 야! 아니, 뭘. 아니.
아니, 기다려봐.
아! 지금 짜증이 되게 많이 나네요.
괜찮지?
몰라, 빨간 머리 자꾸 늙어지고 있다. 이제 갈 때까지 가보겠습니다. 교수님 웃으면서 이렇게 하라는데, 도대체. 이제 죽은 게 막아라.
어, 귀엽다. 맞지?
어디가? 뭐 하는데?
머리 채우기. 이렇게 엠자잖아, 언니.
뭘 휘나온 것 같잖아.
검정색 할까,
오. 실제로 보면 뭐야?
우와.
주근깨 진짜 약하게 그리는 거 아니야? 아니, 각설이처럼 그려놓으면 어떡해. 이거 지금 <laughs> 점이잖아, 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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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살살, 살살.
왜 웃어? 왜 웃어? 이건 멜립스타 립밤을 발라볼게요. 이렇게 하는 거 같나? 근데 왜 딴 거 바르냐? <laughs>
어, 완전 좋은 게 잘 그렸다.
빠르게 슝슝슝.
아무것도 안 그려지겠다.
이 정도면 잘해줬죠? 오늘의 빨간 머리 애니예요. 다이애나! 다이애나 어디 있니? 오늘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룰루. 우우우 놀자 베이비.
몇 분 남았는데?
우우우 놀자 몰라.
음.
아직 한 두 분 더 오셔야 되나요? 안녕하세요.
어, 너무 덥네요.
아, 이거 여기 뚫어드릴까요?
아, 여기.
네. 하나, 둘, 셋.
할로윈.
글씨가 프레첼 같아요.
열심히 썼어요.
어, 예뻐.
할머니 목소리가 상당히 젊으시네요.
귀여워. 이거 이걸로 표시하고.
이게 없어서 빛이 안 나 이제.
뭐예요? 동영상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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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